세상에 떠도는 기묘한 이야기들. 첫 번째 이야기. 90년대 천안에서 실제로 겪었던 일. 때는 1993년 겨울. 그때 저는 천안 1공단에서 조그만 부품 공장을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큰 공장 옆에 있는 조그만 2층 건물이었는데 1층엔 생산시설과 기숙사를, 2층에는 창고 등을 만들어 두었고 당시 저는 1층에 만들어둔 숙직실에서 기거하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밤이었습니다. 밤 12시쯤 되었는데 2층에서 또각또각 구두발 소리가 났습니다. 2층에 올라가려면 기숙사 밖으로 나가서 다시 사무실을 통해 올라가야 하는데 사무실은 밖에서 잠겨 있었습니다. 창마다 방범창살이 튼튼하게 되어 있는데 뜯긴 흔적도 없고 아무리 돌아봐도 누가 들어간 흔적이 없는데 2층에선 여전히 구두발 소리와 문을 여닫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2층 바닥이 마룻바닥인 관계로 1층 기숙사에선 그 소리가 너무나 또렷하게 들려왔습니다. 2층엔 창고를 비롯한 방이 몇 개 있었는데 별다른 물건은 없고 잡동사니 밖에 없습니다. 이상한 소리에 도둑인가 싶었지만 살펴보아도 아무도 없었기에 불안한 마음으로 밤을 지새웠던 기억이 납니다. 그 이튿날 바로 큰 공장 직원들에게 지난밤 얘기를 들려줬지만 직원들은 내가 환청을 들은 거라며 믿지 않아 했습니다. 그런 얘기를 들으니 왠지 꿈 같기도 하고 다른 곳에서 들린 소리를 착각한 것 같더군요. 그렇게 하루가 지나 또 밤이 되었습니다. 정확히 11시 50분쯤 되자 다시 또각거리는 소리가 나기 시작했습니다. 이번엔 아주 콩콩대는 소리며 문을 세게 여닫고 달그닥거리기까지 했습니다. 밖에서 누구냐고 고함을 지르자 잠시 소리가 멈췄습니다. 겁이 없던 젊은 날의 저였지만 슬그머니 무서운 생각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하루도 아니고 이틀씩이나 그러니. 그 이튿날 큰 공장 직원들과 또다시 2층에 올라가 봤습니다. 먼지가 뽀얀 방엔 아무도 들어간 흔적이 없었습니다. 누군가 왔었더라면 먼지가 그대로 있지 않았겠지요. 그날 거래처에 갔다 오는데 공장 입구 큰 길에서 무당이 거리제를 지내고 있었습니다. 작은 상위에 촛불과 몇 가지 과일, 그리고 조그만 구두 한 켤레를 올려놓고 있었죠. 그래서 슈퍼 아주머니한테 그 까닭을 물으니, 아니, 총각 몰랐어? 그저께 6살짜리 여자애가 이 자리에서 교통사고로 죽었잖아. 그 자리에서 공장까지는 20m밖에 안 되는데. 그날 밤부터는 2층에서 구두 소리가 들리지 않았습니다. 지금도 그때 겪은 일을 생각하면 어린아이의 영혼이 안쓰러운 뿐입니다. 그래도 좋은 곳으로 갔겠지요. 너무나 생생히 겪은 일이라 지금도 가끔 그때 일을 이야기하곤 합니다. 두 번째 이야기. 오래전에 영덕에서 겪었던 일.
영덕을 조금 아시는 분들은 50천이라는 강을 아실 겁니다. 강이 50번 굽이쳐 흐른다고 50천이라 이름 지었다는 설만 알고 정확한 내역은 저도 잘 모릅니다. 이 강에서 10년 전 있었던 썰이나 풀까해서 이렇게 말해봅니다. 저는 어렸을 적 집안이 가난해 태어나자마자 외가집에서 자랐습니다. 대략 6살 때까지 신내리에서 살았었는데 말이죠. 이 신내리라는 곳은 50천강을 두고 큰 다리가 있어서 제법 괜찮은 피서지가 되고는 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제법 자주 사고가 일어난다는 점이지요. 강이 흐르다가 중간에 절벽을 따라 조금은 개울마냥 물이 고이는 곳이 있는데 제법 오랫동안 물이 흘러서인지는 모르겠지만 깊이가 제법 깊습니다. 그걸 잘 모르는 대학생들이 안타까운 사고를 많이 당했죠. 그리고 제가 대구로 내려와 살며 명절 때나 한 번씩 외갓집을 찾던 어린 시절 20살이 되고 면허를 취득한 친구들과 모여 여름 휴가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마땅히 갈 곳도 없고 유명한 곳은 이미 예약과 바가지 요금으로 엄두를 못 내던 중 제가 외갓집인 신내리를 추천했지요. 당연히 친구들의 반응은 좋았고 저희는 계획이 잡히자마자 준비를 해서 출발했습니다. 도착하고 첫날은 별일 없이 지나갔습니다. 저희를 반겨주시는 외할아버지와 외할머니, 오랜만에 도시 총각들이 와서 마을 분위기가 좋다고 반겨주시는 동네 어르신들, 그렇게 다들 모여서 초저녁부터 대략 9시까지 시골인데다가 집이 다들 산중에 있어서 어둡기 전에 가야 합니다. 다리 위에서 어르신들과 술을 먹고 이야기를 하며 즐겁게 보냈습니다. 그리고 어르신들도 다 집으로 가시고 저와 제 친구들만 남아서 남은 술을 기울이며 이야기를 하던 도중 왜인지 술이 취하면 끊기지 않아야 할 이야기가 조금씩 끊긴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지요. 그리고 어색함을 잊기 위해 술을 마시고 그 행동이 반복되던 도중 한 친구가 12시가 넘었다는 사실을 이야기해줍니다. 그렇게 제법 시간이 되었으니 자리를 파하자는 제안에 하나둘씩 치우던 도중 풍덩하는 소리와 함께 친구들의 움직임이 멈췄습니다. 그리고 한 친구가 눈치를 보면서 말하기, 너희들 이제 들었냐? 그 친구 말에 따르면 술자리가 중간중간 끊기는 이유가 몇몇은 이미 이 소리를 들어서 이야기에 집중을 할 수가 없었다더군요. 뭔가 쌓여진 기분에 서둘러 자리를 접으려는 저와는 달리 다른 친구들은 되려 여름엔 괴담이라면서 치우던 술자리를 다시 펼치더군요. 그렇게 조용히 술잔만 기울이던 도중 다시금 들려오는 풍덩하는 소리. 마시던 술잔을 자리에 내려놓고 저희들은 다리로 몰려가 조용히 소리가 났던 방향으로 고개를 돌렸습니다. 그곳은 앞서 설명한 절벽을 따라 물이 고이는 곳이더군요. 그렇게 가만히 보고 있던 저희는 달빛 아래 어떤 그림자가 절벽 위에서 움직이고 있단 걸 알았습니다. 그리고 잠시 뒤 절벽에서 그 그림자가 물을 향해 뛰어들며 쿵덩 하는 소리를 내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는 제 기억은 없습니다만 정신을 차려보니 어느 틈엔가 다리에서 내려와 제 허리까지 오는 물 안에 있더군요. 제 뒤에는 친구 한 놈이 제 목을 조르며 물 밖으로 끌어내고 있고요. 나중에 들은 사실이지만 그 자리에 있던 저를 포함한 모든 친구들이 그 광경을 봤고 저와 두 명의 친구가 갑자기 실성한 사람 마냥 다리 아래로 내려가더랍니다. 남은 친구들이 큰일 난 걸 눈치채고 저희를 따라와서 마지막으로 물 밖으로 끌어낸 게 저였습니다. 뭔가 감추는 게 있던 것 같던 그 친구와 다른 녀석을 업고 있던 친구는 말없이 외갓집으로 돌아가 잠을 청했습니다. 결국 그렇게 마지막 날을 보내고 난 후 저희는 두 번 다시 영덕을 찾지 못했습니다. 비록 먹고 살기가 바쁜 것도 있지만 지금도 그때의 이야기를 하면 다들 못 볼 걸 봤다는 듯이 고개를 흔들기 때문이지요. 마무리가 어설픕니다만 만약 저곳을 아시는 분이 계신다면 최근 어떤지 궁금하기도 합니다. 아직도 그곳의 물은 초록색이고 그 안에 낡은 경운기가 있는지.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